플레이긱스 타임. 기카기카 안녕하십니까, 플레이긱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좀 새로운 인터페이스죠. 새롭게 시도해보는 주요 캐릭터들 레고로 만들어 보기. 아무것도 없는 기본 베이스의 레고 미니 피규어를 미리 좀 제작을 해놨습니다. 여기에 이 더 글로리의 전재준이 될까를 생각하면서 지금부터 디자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헤어스타일 검은색 머리로 어떻게 이어줄까요? 일단 앞머리가 이렇게 좀 내려와서 이마를 많이 가리는 그런 스타일이고, 옆에 머리도 이렇게 하고, 옆에 머리는 딱 가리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일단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맥가이버처럼 뒷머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뒤에 머리 이렇게 있는 거 표현을 좀 해줄게요. 이런 거 이렇게 복사해서, 자, 벌써 뭔가 느낌이 머리만 했는데 <laughs> 살짝 그리고 눈썹 약간 왠지 이런 눈썹을 그리면 어울릴 것 같다. 기울기를 살짝만 이 정도 줘볼까요? 이 정도. 입술은 그냥 요 기본 입술도 어울리긴 하는데 극중에서 살짝 약간 화를 내는 모습들이 있으니까 입술은 살짝 이런 느낌으로, 조금 얇으니까 얘를 조금만 두껍게 해줄게요. 이제 옷을 한번 그려볼게요. 옷은 저 구찌의 네이비색 스웨터를 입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반팔을 입고 있고, 약간 이렇게 스웨터 입은 것처럼. 그리고 바지는 얘 보니까 회색 슬랙스를 입고 있더라고요. 짙은 약간 이런 회색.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반팔을 입었으니까 안에 반팔 입었다고 일단 이렇게 표시는 조금 해줄까요? 네, 대충 이런 걸로 해줄게요. 지금 어차피 이거는 똑같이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네, 약간 여러분이 안 보이니까 회색으로 조금 글씨 색깔을 바꿔주고, 옷 군데군데 포인트로 복사해서 이렇게 패턴같이 좀 넣어줘 볼게요. 어차피 이거는 엄청 정교하게 딱 하는 작업은 아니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재준 레고 미니 피규어로 하면 눈동자에 빛을 조금 넣어줬고 살짝 눈 쪽 한쪽을 찌푸려 주었어요. 이렇게 전재준 만들기 끝!
아우, 까딱 잘못했으면 나가다 예약할 뻔.